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그 이스라엘과 지금 하마스 전쟁이 일어났죠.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 그렇게 확전될 것 같고, 결국에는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 심각하면은 이스라엘 대 그 중동 전쟁으로 어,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중동은 과거에 어, 여러 차례 전쟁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이스라엘 분쟁이 왜 이렇게 나는지, 이거가 왜 해결이 안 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그 한국 뉴스를 봤거든요. 이스라엘과 그 하마스의 전쟁을 다룬 한국 뉴스를 봤는데, 자, 댓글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분들이 단 댓글이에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터질 게 터질 거, 터진 거임. 저쪽은 원래 팔레스타인이 잘 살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신이 지들에게 약속한 땅이라면서 영국이랑 협상하고서 저 땅 점령하고 무력 행사하는 거 라고 한 분이 댓글 다셨죠. 또 다른 분이 뭐라고 댓글 다셨냐면, 이스라엘 양심 없음. 우리로 치면 고구려 만주 땅을 병합한다는 건데 이게 가능해? 종교에 미치면 저렇게 해도 됨? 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자, 이게 전형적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인본주의적으로 세상을 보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사실 인본주의적으로 세상을 보면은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원래 그 땅은, 가나안 땅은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이었어요. 근데 성경을 보시면 어느 날 그 땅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면서 그 땅을 차지하라고 말씀하시죠. 자, 이게 인간의 관점으로 보면 되게 황당한 거예요. 지금 이 밑에 댓글 다시는 것처럼 봐봐요. 어, 이게 인간의 관점에서 어떤 개념이랑 똑같은 거냐면, 자, 한반도에 지금 한국 사람들이 살고 있죠. 근데 갑자기 뭐 동남아에 있는 어느 민족들이 자기들이 그 자기들의 신에게 기도했는데 그 신께서 한반도 너네 거 가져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쳐들어가야 된다. 이런 명분이면은 인간의 관점에서는 이해하기가 힘들죠. 왜냐면 그 땅은 원래 우리 건데. 이게 인간의 개념인데, 인본주의 개념이에요. 근데 여기서 어떤 관점으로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냐면, 이 땅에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를 만드신 하나님 신이 계시고 정말이고, 이, 이 땅의 모든 인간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면 하나님이 창조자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그럴 만한 권리가 있는 거예요. 즉 신본주의와 인본주의, 어떤 관점이냐에 따라서 이게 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한쪽은 신을 믿는 사람들이고 그 신이 이 지구를 만들었고 온 인류를 만들었다고 믿는 쪽이고, 한쪽은 그걸 안 믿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전쟁은 끝이 언젠간 나겠지만 계속 이 전쟁이 발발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종교 관련해서 종교를 이해하는 게 그 세계사를 이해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시오니즘이 뭔가 좀 얘기해 볼게요. 시오니즘이란 건 전 세계에 흩어 살던 유태인들이 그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 보면 유태인들이 살던 땅이 있거든요. 거기 가나안 땅이라고 하죠. 그 지방에 원래 살았다가 이제 구약 성경의 스토리를 보면은 그 유태인들이 죄에 빠지고 결국 뿔뿔이 그 전 세계로 흩어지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땅을 잃어버린 거죠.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유태인들에게 주셨는데 그거를 유태인들이 잃어버린 거죠. 자, 그런데 성경의 마지막에 보면은 그 땅이 다시 회복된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런 예언이 돼 있어요. 근데 그동안 그 성경책에만 적혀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게 뭐 거의 몇천 년 전의 예언들이라서 다들 설마 설마 했는데 이 땅이 다시 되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유태인들이 가나안 땅에 원래 살다가 이 땅을 잃어버렸거든요. 그런데 유태인들이 민족 국가를 건설하는 것을 목표로 했던 민족주의 운동이라고 하는, 아, 저 오타네요. 운동인데 시오니즘이라고 하는 운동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그 몇천 년 동안 잃어버렸던 그 땅을 실제로 국가로서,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오타가 너무 많네. 죄송합니다. 국가로서 이스라엘이 실제로 건국됨으로써 실현되어, 실현되었어요. 그래서 그게 시오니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국제 그런 정치와 국제 문화를 이야기할 때 시오니즘이 무슨 단어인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그 유태인들이 구약 성경에 딸, 구약 성경에 살던 땅에, 가나안 땅에 살다가 그 땅을 잃어버렸는데, 그걸 다시 되찾고자 하는 운동이었어요. 근데 천구백사십팔 년에 실제로 이들이 이스라엘 재건에 성공합니다. 그래서 이게 시오니즘이라는 단어죠. 근데 이 시온이라는 뜻은 예루살렘 안에 있는 언덕의 이름이라는 뜻이야, 뜻인데 결국 시온이라는 뜻이 예루살렘이라는 뜻이랑 같은 뜻으로 쓰여요. 결국 이스라엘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시오니즘이라는 건 이스라엘 건국 운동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스라엘 건국되면서 이제 전 세계의 기독교인들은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는 걸 그냥 성경에 적혀있기 때문에, 하지만 전혀 실현 가능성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 성경을 약간 신화처럼 읽고 있었거든요. 근데 성경에 적힌 문자 그대로 이스라엘이 재건되니까, 그렇다면 성경에 나와 있는 예언들이 실제로 이루어진다 라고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전 세계 기독교의 판도가 바뀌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그 예를 들면 미가서라고 하는 구약 성경의 예언서가 있거든요. 미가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이 예언한 게 있는데 한번 같이 보죠. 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자, 끝날에 이르러는, 그러니까 세상 마지막에 이르러서는 여호와의 전에 산이 산들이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 뒤 몰려갈 것이라. 곧 마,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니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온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입니다. 이렇게 미가서 사 장을 보면은 세상 마지막에 다가오면은 그 시온이 회복될 거라는 예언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천구백사십팔 년에 진짜로 실현이 된 거예요. 몇천 년간 이 땅을 잃어버리고 살았던 유태인들이 그 땅을 되찾은 거예요. 성경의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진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읽어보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들을 모아 발을 저는 자들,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너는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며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오, 이렇게 그 예루살렘이 회복될 거라는 예언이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어, 굉장히 그 뜬구름 잡고 그냥 신화로만 알고 있었던 예루살렘의 재건이 실질적으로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 전 세계 기독교의 판도가 바뀌게 된 사건이 이스라엘의 건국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성경의 예언대로 그 이스라엘이 나라가 건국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독교인들은 성경 말씀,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언이 성취되었기 때문에 이 친이스라엘적인 거예요. 왜냐면 이스라엘이 건국, 다시 건국되었다면 예루살렘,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다시 건국되었다면 결국에 유태인들이 회복될 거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재림할 거라는 어떤 사인이 될 수 있거든요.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첫 번째 이 땅에 오셨을 때를 초림이라고 그러죠. 퍼스트 커밍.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그 다시 오신다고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예언이 지금 이루어지는 시점에 살고 있다라고 어, 기독교인들은 보는 거예요. 실제로 성경에 나와 있는 예언들이 성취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전쟁을 볼 때 이제 기독교인들은 그 인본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랑 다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봐봐요. 지금 하나님을 전혀 안 믿는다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니, 팔레스타인이 지들이 잘 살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에게 약속한 땅이라면서 갑자기 무력을 행사하고 땅을 빼앗았으니까 인본주의적인 관점에서는 황당한 거죠. 그리고 팔레스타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황당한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이, 이 지구를 만들고 인류를 만든 신이 정말 있고 그분이 하나님이라면 그분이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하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때문에 일어나는 전쟁이에요. 그리고 전 세계에 이스라엘을 지지하고 지지하지 않는 국가들이 존재하는 건 결국엔 성경을, 말씀을 믿느냐 안 믿느냐의 차이예요. 결국 종교 때문에 일어나는 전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건이 왜 일어나는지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물론 어떤 사람들은 정말로 기독교를 열심히 믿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안 믿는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전쟁이 왜 일어나는지는 그 이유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성경에 적힌 예언 때문입니다. 예언 때문에. 성경에 적힌 예언에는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처음엔 몰라봤지만 나중에 알아보고 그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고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라고 적혀 있죠. 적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왜 전 세계에 그 이스라엘을 자꾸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그걸 설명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